성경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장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야기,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 옛 예루살렘의 협소한 골목길에 사는 시몬은 매일같이 성전에서 일하는 평범한 노동자였다. 어느 날 그는 시장에서 대화 중인 사람들이 이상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예루살렘에 온 선생님이었다. 시몬은 호기심에 가득 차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성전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는 예수라는 이름의 선생님을 만났다. 예수는 무리를 가르치며 하나님의 나라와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치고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순간은 예수가 말씀하신 말씀 중에 하나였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 말은 마치 맑은 샘물처럼 시몬의 마음에 쏙쏙 들어갔다. 예수의 가르침에 따라 시몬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다. 그는 자신이 죄악과 어둠에 갇혀있음을 깨닫고 예수를 신앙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 이것이 마치 새로운 시작이었다. 시몬은 하나님의 사랑에 촉망하며 변화된 삶을 살아갔다. 그 후로도 시몬은 예수의 가르침을 따르며 사랑과 관용의 길을 걸어갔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참된 사랑을 나누며 돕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영생을 경험하며 그의 인생은 참된 의미와 풍요로움을 얻게 되었다. 시몬의 이야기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메시지와 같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구원의 은혜가 어둠 속에서 빛나게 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었다. 예루살렘의 노동자 시몬은 선생님 예수의 가르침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음. 성경 구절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 깊게 와 닿음. 시몬은 새로운 신앙을 받아들이고 그 후로는 사랑과 관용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가 어둠 속에서 빛나는 아름다운 이야기. 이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강조하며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에서 구하려 하시고 영생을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앙을 통한 새로운 삶. 시몬의 이야기는 예수를 신앙으로 받아들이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삶을 바꾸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신앙은 새로운 시작을 가능케 하며 우리 삶에 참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관용의 삶. 시몬은 받은 사랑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사랑과 관용의 길을 선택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서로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가지며 봉사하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영생의 은혜를 공유하기. 시몬은 받은 은혜를 다른 이들과 나누며 주변의 희망과 기쁨을 전합니다. 우리도 받은 은혜를 공유하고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을 통해 이야기는 사랑과 관용, 신앙을 중시하며 삶을 살아가는 데에 대한 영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현재의 이 성경 구절을 빗대어 본다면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이해의 중요성 강조. 세계는 다양성과 복잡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사랑을 강조하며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다양한 배경과 신념을 존중하며 상호 협력하는 사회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용과 용서의 중요성 강조. 성경은 용서와 관용에 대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세상에서도 용서와 관용을 기반으로 한 대화와 타협이 중요합니다. 상황을 이해하고 상대방을 용서하며 서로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협력과 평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삶과 공정한 사회 구축. 현대사회에서는 환경 문제, 불평등, 인권 문제 등 다양한 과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영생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평화로운 삶을 추구하고 서로를 도우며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기술과 소통을 통한 연결. 이십일 세기는 기술의 발전으로 매우 연결된 세상입니다. 이 성경 구절을 현대에 빗대어 본다면 소통과 연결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며 세계적인 공동체로서의 의무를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사랑과 이해, 관용과 용서, 지속가능한 발전, 소통과 연결의 원칙을 강조하는 지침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